안녕하세요, 세라프입니다. 3챕터 이어서 4챕터 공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4-1 여기에는 심플 활발, 그리고 이때는 확실한지 모르겠지만 꽤나 오래가 돼서 이 우비를 착용했었어야 했습니다. 그 다음 4-2 여기는 수영복, 수영복하고 큐티 청순 활발 속성으로 보입니다. 그 다음 4-3 여기는 섹시 스타일의 수영복, 그 다음 4-4 여기는 우아 큐티, 4-5 여기는 심플 활발, 4-6 여기는 우아성숙, 그 다음 4-7 여기는 화려우아. 여기서도 확실진 않지만 유럽 고전을 입혔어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4-8 여기는 간호사복, 그리고 크게 딱히 입힐 건 없지만 속성을 생각했을 때 심플 우아, 그 다음은 4-9 여기도 심플 우아, 그 다음 4-10 여기는 활발 큐티, 4-11, 여기는 심플 우아, 그 다음 4-12, 여기는 바니걸이었는데 아마 바니걸에서 지금은 대체템이나 다른 이제 아이템 좋은 것들이 많이 생겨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때는 4-12에서 굉장히 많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. 통과는 할 수 있는데 S를 만들지 못했어서 일단은 저는 이렇게 입히고 그리고 스킬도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통과를 했습니다. 다음 4-서브 1, 여기는 활발 큐티, 다음 4-서브 2, 여기는 심플 활발, 그리고 앞치마 착용인데 이게 꼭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일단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4-서브 3, 여기는 심플 활발, 그리고 앞치마 착용. 네, 여기까지 4챕터 공략이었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